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지이라이프 정방형 코타츠는 겨울철 난방비 절약과 가족의 행복을 더해줍니다. 디자인과 기능성도 뛰어나고 조립도 쉬워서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지이라이프 장방형 난방 테이블 KOW120은 겨울철 따뜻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설치 간편하고 넉넉한 사이즈가 매력적이며 이불을 덮으면 더욱 따뜻해요. 전기세 걱정 없이 가족과 함께 포근한 시간을 즐기세요. 3위입니다. 지이라이프 접이식 난방 테이블 KOR-75F는 겨울철 따뜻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강아지와 함께 아늑한 시간을 누릴 수 있으며 간편한 설치와 저렴한 전기세로 경제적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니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지이라이프 코타츠 KOW120은 겨울철에 탁월한 난방 효과를 제공합니다. 가족과 함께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 만족스럽고 유연한 이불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뛰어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지이라이프 코타츠 난방 테이블은 겨울철 따뜻한 온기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조립과 경제적인 전기세로 만족도를 높이며 강아지와의 행복한 시간을 더해줍니다. 따뜻한 겨울을 원한다면 적극 추천합니다.